원 O의 지름 에이비의 연장선과 이 에이비의 연장선, 연장선과 씨디의 연장선, 이 씨디의 연장선이 여기서 만날 때, 그리고 여기가 이십 도, 이변의 길이하고 이변의 길이가 같다. 얘는 무슨 삼각형이다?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이가 무슨 삼각형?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이등변 삼각형. 이등변 삼각형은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. 여기가 이십 도니까 요 밑각의 크기도 몇 도가 된다? 이십 도가 된다. 그런데 여기 보니까 요각은 이 삼각형, 이 삼각형이 외곽이야. 외곽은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이랑 같다. 얘가 이웃하지? 이웃하지 않는 각, 얘랑 얘랑의 합. 그럼 여기는 몇 도? 여기 사십 도가 돼야 되겠네. 요 삼각형 오씨디, 오씨디, 오씨디 이 삼각형, 이 삼각형, 이 삼각형도 이등변 삼각형이에요. 얘 반지름, 또 요거 오디 반지름. 반지름은 서로 같으니까 이등변 삼각형입니다. 이등변 삼각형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. 여기 밑각 몇 도? 사십 도입니다. 사십 도. 삼각형 이번에는 요 삼각형에서 볼까? 아, 이번에, 아, 이걸로 하면 안 되겠다. 그냥 빨간색 펜으로 합시다. 이 삼각형에서부터 삼각형, 이 큰 삼각형, 이 삼각형, 요거, 요거, 요 삼각형. 이 빨간색 삼각형에서 보니까 이 각은 외곽이야. 외곽은 뭐라고 그랬어? 이웃하지 않는 두 내각의 합이랑 같다라고 그랬어요. 요 각이 이웃하고 있지, 지금 이 각. 이웃하고 이웃하지 않는 각은 뭐야? 이 각하고 이 각이에요. 몇 도? 이 각이 몇 도? 이십 도. 이 각이 몇 도? 사십 도. 그러면 이 각은 몇 도가 되냐면 육십 도가 됩니다. 육십 도. 그런데 여기서 조건 보니까 호 비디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래. 여기가 몇 센티미터래? 이 비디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예요. 아, 중심각이 몇 도일 때 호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. 중심각도하고 호의 길이는 정비례니까 중심각도의 비는 호의 길이 비랑 같아요. 그럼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에이씨를 뭐라고 놓을까? X라고 놓을까? 얘 길이를 X라고 놨어요. 그럼 여기다 한번 구해볼게요. 어떻게? 육십 도 대 여기가 몇 도예요? 이십 도는 육십 도일 때 몇 센치? 십이 센티미터 대 이십 도일 때는 몇 센치예요? X. 이렇게 돼야 되겠네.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. 그런데 여기 간단히 해볼까? 뭘로? 삼십으로 나눠주니까 몇 대? 삼십으로 나눠주니까, 아, 이십으로 나눠줘야지. 왜 삼십이야? 이십으로 나눠주니까 몇 대 몇이야? 삼 대 일은 얼마? 십이 대 X.
요 내함곱, 요 외함곱 얼마? 삼 곱하기 x는 십이. 양변을 뭘로 나눠줘? 삼으로 나눠주고 얘도 삼으로 나눠주니까 x는 얼마다? 사 센티미터예요. x 우리가 구하려고 그러는 호 에이씨의 길이, 이 x 몇 센치? 이거 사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 사 센티미터.